자, 일단 저 일단 여러분들 저 룰을 다시 한번 얘기 드릴게요.
장난 안 친데.
예, 이 중에 강한 거 드신 분이 여기 도시락 그 개봉하는 예?
아, 참으면 참으면 괜찮은 거잖아요.
어, 인정하죠. 인정하죠.
어, 참으면.
어, 이거 하나는 저건데 고등어 같은데 나도 저걸.
자, 정준하 씨.
예.
예.
어, 야, 이거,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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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어, 우리가 너무 불리한데.
확실히 이거다.
아, 준호 형 또 이런 거 워낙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형, 어, 눈말, 눈 봐, 눈, 눈 너무 촉촉해, 촉촉해,
어, 어, 왔는데? 아, 눈, 눈 왔는데? 눈 왔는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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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촉촉해, 눈 촉촉해.
오는데?
왔어, 왔어, 왔어.
어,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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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나, 냄새나. 어, 와사비 냄새나.
왔는데? 왔는데?
어, 눈 까봐, 눈 까봐.
어, 오는데?
장모 만났어, 장모.
오는데? 지금 오는데?
장모님 만났어. 눈 촉촉해.
이 형, 이 형, 이 형.
눈 촉촉해.
이 형, 이 형, 이 형, 이 형이야.
안 했는데.
완전 오는데 지금?
어, 이거 초록색 보이는데?
아니, 눈에서 물이 나오는데?
내가요?
아유, 말고 계속 씹어, 씹어, 형, 계속 씹어.
여기 준비되어 있는데? 준비되어 있는데? 준비되어 있는데?
그러는데?
어, 울면 울면 탈락이야, 울면 탈락.
울면 울면 지는 거야.
아, 너무 맛있어서 그러는 거죠?
아니, 엄마 생각하.
건성으로 씹지 말고 꼭꼭 씹어 먹어요.
완전이야, 완전이야. 냄새 확 나. 어!
여기까지다, 여기까지.
뭐야, 뭐가?
어, 여기 냄새.
어.
왜?
진짜 웃기다, 지금 나
나 다 먹었어요.
일단 이거 안 보이게 해드리면 되니까.
자, 괜찮은데?
나도 다 먹었는데 왜?
만약에 내가 아니면은 이건 거의 확실하거든요.
아. 옥수수 자꾸 먹는데 옥수수를?
주현 피디, 이 형이, 이 형인 게 확실해요.
근데 와사비가 많이 안 들어갔나 본데요?
우린
다시 갈게요.
아우, 난 물고기 먹는 게 더 힘들어.
나 솔직히 죽을 것 같아. 뭘 다시 가 이걸?
그러면 뭔 거예요?
아니요.
<laughs>
한번 다시 할까요?
아니죠?
요거 한번 재밌게 한번 갑시다.
자, 이번에는요. 보고 고르는 게 아니고요.
자,
예.
일, 이, 삼, 사, 오, 육, 칠입니다.
칠, 일.
자, 잠깐만요. 아까
이인자, 이인자, 이.
저 육, 그럼 육, 나 사.
삼, 삼, 삼이 없네.
사, 삼 좋아요.
삼.
자, 삼부터 드릴게요.
옥삼자인데.
자, 일, 이, 삼입니다.
자, 이제 아 하시고.
자,
아.
전혀 전혀 다른 거 없어요. 몰라요.
어, 귀신이 탐지견이세요? 아니, 탐지, 탐지인이세요?
또, 또 우는데? 또 우는데?
탐지인? 또 엄마 생각나? 이번에 할머니 생각이야? 진짜야? 나, 어, 장난 아니야. 맡아봐요. 맡아봐.
또 우는데, 또 우는데?
귀신이야, 귀신이야.
잠깐만, 형 눈물만 안 흘리는 거야.
냉이를 정말 좋아하는구나.
와, 이 형 정말?
여러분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처음에 이거 했다가 이거 왔거든요.
아닐 수도 있어, 준하가.
어, 안 씹는데? 안 씹는데?
아, 아니야.
아, 어, 여기 저기
연기야, 연기야, 연기야.
어, 눈물 떨어졌는데? 눈물 떨어졌는데?
아니야.
<laughs>
형.
왜 이걸 나 혼자 먹어야 돼? 왜 이걸 나 혼자 먹어야 돼? 어?
저는 음식 먹는데 이렇게 많이 넣어본 적은 없, 없어요.
아우, 매워. 어, 야, 야. 김, 김장 담그는 것 같아, 김장 그냥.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자, 여러분 일단 지구인도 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예.
아, 근데 지구.
아, 이렇게 많은 이렇게 많은 양은 처음 봐요.
자, 다음 하하.
국물 한 국물 한 먹어.
자, 입으로 너무 많다 이런 거 하세요. 자, 길이도 다음 단계 도전할지는 아직 얘기를 안 했습니다. 어, 형 벌떡 일어나서 웃으시네요. 남의 괴로움이 그렇게 좋, 예? 다른 멤버의 괴로움이 그렇게 좋으세요?
어, 어, 왜 이러지? 어, 어 몸이, 어, 어, 형, 몸이 이렇게 안 돼?
자, 아직 다음 단계를 도전할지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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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자, 물! 물 찾는 순간 다음 단계 못 갑니다. 자, 탈락!
에?
자, 탈락! 탈락. 자.
물!
자, 길이는 생각 중이고요.
에이.
자, 길이는 생각 중이고요.
아유, 시간 지나니까 더 하다.
형 식신이야.
아, 아우, 야. 어, 이거 아니다.
이 정도, 이 정도를 갖다가 뱉다 그러면 안 돼.
자, 지구를, 지구를 정복하려면 이거 참아야 돼.
난 괜찮아, 괜찮아. 난 버틸 수 있어, 이 정도는.
자, 괜찮아요?
아! 아! 아, 나 이거 어떻게 해봐봐. 아, 이거 씨, 어떻게 하지?
했으면 좋겠는데.
그래요.
어, 간은 좀 나누고.
머리 맞아 봐라, 씨.
어. 자.
형, 아, 왜?
아니, 왜?
아니, 왜?
원래 무서워.
이거 이게 뭐야?
아, 원래 무서워해.
아니, 근데.
아, 형. 아, 이거 형 너무 무서워, 이런 게.
가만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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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자, 하나만 놔볼게.
아니, 왜 이래서.
그 정도. 맞을만해?
어, 참을만해요.
아니야, 눈은 그냥 안 보고 다, 안 보고 다 싫어, 안 보고 다닐래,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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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냥.
어, 못생겼다. 어, 못생겼다.
끝났어, 끝났어.
아!
이제 라스트, 이제 허리 하나.
어, 많이 나야 돼.
됐어, 됐어. 네 개만.
봐봐요. 아, 왜 네 개만.
그래요?
아, 우리만, 우리 한국에 났잖아요.
여기는 스타잖아.
아이, 그.
와, 끔때를 놓는 거야, 지금. 끔때를 놓는 거야, 지금.
이게 일명 차별침이야.
와, 인기 빨로.
여기는 스타잖아 할 때 아무 말도 못했다, 우리. 알지?
니네는 한 오백 방씩
야, 야, 조용히 해봐.
뒷목, 뒷목.
웃겨.
아, 목이 뒷, 왼쪽이 안 좋아요?
그냥 다 안
아니, 오른쪽도 나빠.
머리가 되게
왼쪽 할 때 되게 아파요.
어디를?
아니, 오른쪽.
말 났다, 말 났다.
아니, 왜냐면 목이 되게 지금 밸런스가 안 맞아 있어서.
그게 아니라 아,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아니, 아니, 한번.
거기 하나 보면 왼, 오른쪽.
아, 양쪽 다 안 좋구나.
아, 양쪽 다 안 좋아.
아니.
아, 아파요. 아파. 아, 왜 안 아픈데?
맞는 게 좋겠다.
아프다, 이거.
심하게 너무 심하다. 어, 너무 아파. 식은땀이 나네.
심화된 거 아니야?
아, 형 괜찮아진 것 같아요.
좋아요.
아니 아니야 형. 아니야.
기본적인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예요?
아, 사실 여러분들 그 영업을 하실 때 고객분들이 굉장히 힘들고 지치고 아프더라도 본인은 절대로 그거를 티를 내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 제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 텐데 어, 말씀 중간에 제가 어, 딱밤을 때립니다.
음.
네.
그때 전혀 그 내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아, 다 있는 겁니다.
그, 좀 미안한데 이게 저 진짜 영업하고 관련이 있는 거예요?
아, 왜냐면은 그 영업을 하실 때 그냥 막 무작정 그냥 막 아프다고 아픈 티를 내고 이러면은 고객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네.
아, 자기 관리 못하는 사람 이거 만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아,
아, 좋아요. 일단은 저 하여튼 어, 양과장이니까 좀 믿어봐요.
영어로 딱 딱밤이 영어로 뭡니까?
다 풀어.
딱밤.
Is that 뱀이요. Is that 뱀이요.
네? Is that bam?
Is that 뱀.
Is that bam?
덱뱀.
예, 예.
아, 덱뱀.
That bam.
T H A T, that 뱀.
아, 덱뱀.
T H A T that bam.
하버드 방판과 나온 거예요?
예.
자, 우리 저 다음은 광희 한번.
예, 예.
네네네.
예, 예.
자, 이 핸드폰을 소개하자면 최신식이고요.
네. 네네네.
좋아하는 이상형을 저절로 찾아주는 어플이 있습니다.
어.
오.
그것뿐만 아니라, 자, 하나 더 들어보시고.
네네네.
자, 여기 보면 있잖아요. 여기 거울, 여기 미러가 있어요.
네네.
콧구멍 위치를 맞추면서 사진을 찍으면서.
왜 그러세요?
어, 이 말 못 찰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저는 이렇게 세게 맞으면 안 되는 게, 저는 이, 이 말을 했거든요.
네네네. 이 말을 뭘 했다는 거죠?
여기에 부채가 들어가서 저는 백 퍼센트 못 차요, 이렇게 하면.
네.
부채, 부채가 들어가, 부채가 들어가.
부채가 들어가 있어서 저 포기할게요.
아, 예.
아, 부채가 들어가서.
뭐야, 뭐 가스 활명수야, 뭐야, 뭐야.
아,
아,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예, 아, 소문 듣고 왔습니다. 어, 아까 전에 많은 그 사연 받았잖아요. 네, 저희는 공짜로 드립니다.
네네네네네.
네, 한 푼이 안 들어요.
어허. 이게 어떻게 한 푼이 안 되는지 정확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확히 설명해 드립니다.
이게 어떻게 한 푼이 안 된다는 건지.
와, 너무 신기하죠?
예.
<laughs> 저도, 저도 공짜로 받은 적이 있거든요.
이야. 어허.
와. 예, 예.
이 볼펜은 어떤 건지.
아, 이게 이거 짱이에요.
아, 그래요.
이게 똑딱이, 똑딱이 기술이 있는데 박자를 맞출 수가 있어요.
네. 어. 아, 그래요?
굉장히 신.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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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참으세요. 참으세요. 어,
진짜 아파.
아, 이거 야구 카메라 때리면 안 돼.
그죠? 사장님이
아니야.
어, 손을 안 했지?
아, 했어요, 했어요.
어,
놀랐어요.
사장님 보고 있어요.
어, 나 제가 나
예.
사장님 보고 있어요.
아, 이게 제 오 세대 휴대폰이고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배터리의 그 어떤 그 수명이 상당히 깁니다.
예. 어.
아, 에이에스 기간이 아, 십칠 년 해드립니다. 십칠 년.
십칠 년? 굉장히 기네요.
예, 예. 예, 어차피 십칠 년을 하더라도 새 걸로 바꿔드립니다.
또 어떤 거가, 또 어떤 거가 있죠?
아, 어플이, 어플이, 아, 약 이백 개까지 깔려도 어플이 그 잡아먹는 배터리의 양이 굉장히 적습니다.
네. 네. 이백 개까지요? 어, 그런 것들이 있구나.
예. 저희의 그 회사의 장점은 그, 한, 저기,
네. <laughs> 무슨 일이지, 진짜.
어. 사겠습니다.
야.
사겠습니다.
야.
사겠습니다.
야, 성공했어.
야, 역시 뭐 대단하십니다.
성공했어. 우리 사장님.
역시 우리 부서 나 생긴 이래로 이렇게 다 감동받게 처음.
야, 대단하십니다.
그럼 유 부장님도 한번 팔아보실래요?
아, 그러게요.
네.
아, 저, 저 상사한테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그래요.
예. 얼굴 보고 어디 파, 사, 사겠어요?
이 핸드폰 어떤 핸드폰이죠?
이건 우리 회사에서 내놓은 가장 최신형 핸드폰입니다.
네, 어떤 핸드폰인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어떤 핸드폰도 지금 뛰어난.
어, 슬로우 비디오, 슬로우 비디오 아니에요, 지금? 비디오 아니에요, 지금?
어떤
설명을 안 했어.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게 살지 안 살지를 제가 결정할 수가
어, 지금
유부장님 없다고 했어.
있어서.
어, 이 시작이에요, 이 시작. 계속 파셔야죠.
자, 어, 이 휴대폰은 말이죠.
네. 네.
어, 지금 고객님이 쓰시는 게 어느 정도 사양인지 모르겠지만 이건 바닷속 깊이.
바닷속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를 설명해 주시면.
엄, 엄.
왜 그래? 왜 저래? 왜 그래? 왜 저래?
놀라셨어요. 놀라셨어요.
저 왜 저래?
엄마 생각난 거예요? 엄마 생각난 거예요? 아니, 엄마 생각나셨나 봐요, 지금.
바다보다 깊은 엄마의.
아이고, 미치겠다. 아, 난 이십오 년 만에 제일 웃겨, 이게.
저 미안한데.
예.
아, 네, 저, 저, 내가 지금, 내가 지금 봤, 내가 지금 봤거든요.
내가, 내가 앞으로 저기도
예, 예, 예.
저 미안한데 돌도끼 같은 걸로 찍은 거예요.
하죠. 진짜.
이걸로.
어, 내가.
아, 내가 진짜, 아, 내가.